찬송 드리심으로 칠월 삼십일일 금요일 새벽 제단 시작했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칠 장입니다. 백구십칠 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라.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령님 임하셔서 저희들의 영과 혼과 육체가 성령의 능력으로 뜨거워지게 하시고 열정이 식지 않게 하시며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두움의 세상 속에 빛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맛을 잃어버린 세상 속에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충만해지고 오늘 한날 우리의 삶 속에 그 능력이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주시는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자, 이 말씀을 증거한 사람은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깨달은 거예요. 아, 그래서 자기가 아, 사도로 쓰임받게 된 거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다. 아, 내가 하려고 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일을 하였지만 그게 자기가 한 게 아니라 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이다. 이렇게 모든 공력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어요. 자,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 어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사는 거예요. 은혜로. 은혜라는 말은 내가 수고하지 않았는데 누군가가 도와줬던지 누군가가 어떤 혜택을 주었던지 그럴 때 그걸 은혜라고 하죠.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아버지께 큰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게 내 힘으로 된 게 아니거든요. 자, 아담서부터 오늘 저와 여러분까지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게 자기 힘으로 된 게 아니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내가 사람으로 태어난 것 자체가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아, 구원을 받은 거는 더 큰 은혜죠. 왜냐하면 죄를 품고 죄의 기질을 유전받고 태어나서 이제 죄 가운데 또 죄를 지으면서 살 수밖에 없고 그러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그런 나를 그 죄에서 건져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시려고 우리에게 뭘 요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하고 오셔가지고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는 죄가 있는지도 알지 못하는데 그걸 아시는 하나님이 자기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아 우리 죄 때문에 장사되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그 죄로부터 심판을 받지 않도록 대신 해주신 것이 또 은혜 중에 은혜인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엄청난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세상에 사람으로 태어난 것도 내 손가락 까딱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에, 처음 인간은 직접 만들어 주셨고, 그 다음 인간부터는 먼저 태어난 인간이 부모가 돼가지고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생명이 잉태되도록 하셔서 어, 생명체 자신은 알지도 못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사람이 되어서 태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큰 은혜를 받은 것이고, 그러나 죄가 유전돼서 죄로 인해서 행복하게 살지 못할 걸 아시고 우리가 죄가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자, 그래서 은혜 가운데 산다. 아, 이걸 잊지 말아야 되고요. 아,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것이 아, 그게 또 큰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 안에 살고 있어요. 믿든지 안 믿든지. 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환경이 하나님의 생명이 계속 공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하나님이 창조한 이 우주, 그 중에 우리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지구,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환경을 하나님이 지으셨고 그 환경이 변함없이 유지되도록 생명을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빛이 있으라 이렇게 창조하셨죠. 그 빛은 모든 존재를 가능하게 하는 하나님이 만드신 에너지란 말이죠. 아, 태양을 만들기 전에 그 빛을 먼저 만드셨어요. 여러분, 그냥 하늘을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하늘에도 수많은 전기가 아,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전기가 존재하고 있다. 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예, 그러다가 어제 그제 예, 뭐 번개가 치고 천둥이 쳤죠. 아, 어제 아, 그래서 잠을 몇 번 깼다 깨가지고 어, 그러다가 새벽에 들어왔는데 자, 왜 그 번개가 쳐요? 음전기, 양전기가 만나가지고 번개가 되는 거예요. 스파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 대전에 이렇게 또 비가 많이 오는 거는 아마 수십, 수년 만에 한번 일어나는 일 같은데, 아, 그러니까 아, 전기가 저기 있구나, 그거 알잖아요. 근데 그 천둥이 쳐야, 아, 그리고 번개, 그러니까 스파크가 구름 안에서 일어나야만 그 구름이 이 식물에게 아주 좋은 영양분이 된다는 것도 알아냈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창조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우리 몸 안에도 그 전기가 우리 몸에 필요한 만큼 들어오니까 우리 세포가 영양분을 분해하고 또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생명 안에 사는 거예요. 그 생명이 우리에게 공급이 중단이 되면 죽는 거죠. 아. 자, 그래서 은혜 가운데 산다는 걸 잊지 말아야 돼. 이 전환기에 사도 바울은 은혜를 깨닫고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열세 권이나 쓰고 교회를 세우고 많은 영혼을 살리고 아, 이렇게 살아갔어요. 오늘 우리가 이 전환기에 바울과 같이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 가운데 살면서 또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을 통해서 많은 영혼을 살리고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말씀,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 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한 말씀이에요. 제자들을 구원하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훈련하시고 이제 예수님이 속죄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죽음이 끝이 아니다, 부활이 있다 하는 걸 보여주시고는 승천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면 큰 은혜를 내가 받았구나 하는 걸 깨닫고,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은혜를 주셨을까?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을 구원하라고 그러셨구나 하는 거를 우리가 깨달아야 돼. 깨달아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이 전환기에 제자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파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로마 제국주의인데 결국 어, 로마가 어, 기독교를 우리나라 국교로 하겠습니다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제자들이 어, 예수님이 에이디 삼십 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때부터 제자 열두 명의 제자들이 세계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 후로 약 이백칠십 년 만에 로마는 로마 제국이 국교로 기독교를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복음이 왕성하게 전파됐는지를 알 수가 있죠. 자, 여러분, 우리도 정말 진짜 그리스도인이 돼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은 기독교 나라입니다. 아, 이렇게 선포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날이 와야죠. 맨날 아, 싸우는 나라가 되면 되겠어요? 자, 에, 마지막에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을 보면 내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자, 전환기의 마지막은, 다시 말해서 마지막 전환기는 예수님이 오시는 때가 마지막 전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수많은 전환기를 살아요. 이게 문화적으로, 세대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개인적으로. 우리는 왜 전환기냐면 매일매일 똑같은 날이 없어요. 어제는 어제였고 오늘은 어제와 다른 또 다른 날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매일 우리는 어제와 오늘이 다른 전환기에 있는 거고, 시대적으로도 또 이천십구 년하고 이천이십 년하고 이게 지금 엄청나게 달라졌어요. 세계가. 팬데믹, 코로나십구로 달라졌죠. 가장 큰 이슈는. 어, 이거는 세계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어, 세계 문명에 영향을 미치고 사람들의 의식에 영향을 미치고 정치에 영향을 미치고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는, 이거는 뭐, 어, 천년에 한 번씩 올, 올까 말까 한 그런 전환기를 이천이십 년에 우리는 겪고 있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도 전환기가 어, 매일 도래하지만 어, 이렇게 세계적으로 지구적으로 이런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다. 그런데 이런 이제 변화가 지구촌 안에는 끊임없이 있다는 얘기예요. 전환기라는 말은. 어, 그런데 이게 이제 이런 전환기가 마지막 전환기는 예수님이 오시는 거다. 아, 그럼 예수님이 오시고 나면은, 어, 이 물질 세상이 아니죠. 이제 성경의 약속에 보면 우리가 다 신령한 몸이 되고, 어, 주님도, 어, 신령한 몸으로 오시기 때문에 주님을 우리가 얼굴을 얼굴을 맞대고 봐.
지금은 희미하게, 희미하게 주님을 볼 수밖에 없어. 구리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 보이지만 그때는 주님을 맞대고 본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거를 우리가 느낀단 말이에요. 어, 지금도 영적으로 느끼지만 지금은 희미해. 어떤 때는 뭐, 어, 느껴지다가 어떤 때는 주님이 계신 거야, 어디 계신 거야, 안 느껴져요. 이게 이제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어, 동안에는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죠. 그러나 육체를 벗어버리고 신령한 몸이 되면 그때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거를 똑똑히 알게 된다. 이게 전환기의 끝이에요. 아. 근데 그때가 속히 올 거다. 자, 주님이 마지막 전환기에 오시는 분인데 그때 내가 속히 온다. 속히 온다. 이렇게 약속했어요. 속히 온다. 속히 온다는 건 뭐예요? 빨리 오겠다. 그리고 그때는 상을 주겠다. 어떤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내가 상을 준다. 그러니까 상을 받는 사람도 있지만 주님 보실 때 악을 행한 사람은 심판이 불가피한 거예요. 심판이. 그래서 우리는 심판을 받는 부활이 아니라 우리는 상을 받는 부활하는 자가 돼야 돼. 주님이 오시기 전에 죽으면 부활해서 주님을 맞이하게 되고요. 주님이 오시기 전, 오실 때까지 살아있으면 우리 몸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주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이 주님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이 물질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가 돼요. 어, 변화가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어, 내 몸이 신령한 몸으로 바뀐다는 게 이게 가능한가 이런 생각이 되지만 하나님은 어, 아주 쉽게 가능하게 에, 하신다고 말씀을 했어요. 어, 그래서 모든 물질이 변화가 되게 돼 있다. 예, 여러분 물, 물도 백 도씨가 되면은 수증기로 변화되잖아요. 수증기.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이 지구 안에 물은 한 번도 양이 바뀐 적이 없어요. 모양이 바뀌었지. 수증기로 더 많이 있든지 물로 더 많이 있든지 또는 얼음으로 있든지 이 세 가지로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질량은 변함이 없다. 그게 질량 불변의 법칙이에요. 어, 그런데 요즘에는 에너지로도 변하니까 질량 에너지 불변의 법칙으로 어, 에너지를 추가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몸도 모든 물체가 어, 고체로 있든지 기체로 있든지 액체로 있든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도 이제 뭐, 어, 이제 죽으면 화장해가지고 어, 기체로도 일부 날아가고 남아있는 뼈는 고체로 남아있고 그런 상태로 있는 거죠. 근데 그거를 다시 조합을 못 할까요? 하죠. 하나님이 그렇게 분해가 되게 하시는 분이 조합을 왜 못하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여러분, 죽으면 끝이, 끝이고 아무것도 없는 걸로 없어진다, 이런 생각은 과학적이지 않은 거예요. 아, 질량과 에너지로 아, 그 사람의 존재, 그 물체의 존재는 변함이 없다. 이게 과학에서 말하는 이야기예요. 아, 그러니까 아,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이제 주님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우리가 다 어, 바뀐다. 조합이 된다. 아, 그래서 주님을 맞이하게 된다. 아, 이 성경의 약속을 어, 의심 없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그러니까 주님이 오신다고 했으니까 뭘 준비해야 돼? 아, 난 주님 오실 때 상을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난 좀 상을 받을 거야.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그리고서 어, 어떻게 하면 상을 받을까? 어, 성경에 쓰여 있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면 틀림없이 상을 주시겠죠. 네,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전환기, 나태해지지 않고 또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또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고 의미와 가치 이런 걸 잃어버리지 않고 어, 믿음으로 살아서 어, 주님 오시는 마지막 전환기에 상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오늘도 사랑하시고 전환기에 어떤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지 믿음의 사람들의 그 믿음들을 또 이렇게 나눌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마지막 전환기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 그날인 거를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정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내가 맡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큰 거를 맡기고 내 잔치에 와서 즐겁게 잔치에 참여하라 하는 칭찬과 상을 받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 지구촌에 코로나십구로 세계적인 전환기가 지금 와서 가치관이 흔들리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법 또 의미 이런 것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전환기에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 더 충만한 믿음 하나님께 구하고 그 믿음을 품고 전환기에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 알려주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한 사람도 주님 앞에 이제 책망받는 그런 연약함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오늘도 윤미린 일천 번째 예물, 주인양 권사님 일천 번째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이 예물을 통해서 주님께 간구하는 기도들 응답해 주시고 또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교회 청소가 있습니다. 열 시 반부터 시간 되시는 분들은 나와서 또 청소하는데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유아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고등부, 대학 청년부 모든 성도들이 이 전환기에 믿음을, 믿음이 떨어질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돌아오는 주일부터 가정 성경학교를 열고 또 중고청 영상 수련회를 합니다. 이런 일을 통해서 더 큰 믿음, 더 굳센 믿음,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은혜를 받고 누리는 성도들이 될 수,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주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지구적인 이 전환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흔들리고 있고 또 하나님 갈등하고 있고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가운데 신앙을 잃어버리고 믿음을 잃어버리고 아버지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또 기도를 쉬고 또 많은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